뭐지? 저랑 같이 할 때는 그거였거든요. 은병이 자꾸, 아, 오늘 내가 자꾸 컨디션이 안 좋다고.
아, 근데 은배가 자꾸 쓰레기 짓을 하긴 하더라, 근데. <laughs> 아, 너랑 한 거, 너 볼베 했을 때, 그, 애쉬 했던 판 있잖아.
네,
무라마나 애쉬 간 거.
예.
아, 그 판도 다리우스한테 자살하러 가는 거야. 어, 나도 그거 보고 약간 긴가민가 했어. 아, 근데 약간 그 플레이하는 게 약간 먼저 자기가 어그로 끌고 너 오는 거 보고 하고 하는 거 보고 그냥 그게 뭐 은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은배가 쓰레기 짓을 몇 번 해가지고 좀 헷갈리긴 했어.
아, 무라마나 가는 거 보고 충격 먹었다니까요. 은병이 마이크로, 야, 동기야, 무라마나 가라. 저한테 갑자기
아, 근데 세 판 다 구별을 못 하더라고. 세 판 다 반대로 찍었어.
너무 쓰레기같이 했다니까?
근데 티 안 나려고 쓰레기 짓을 골라서 한 것 같아.
같이 하는 저는 어떻겠어요?
그럼 난 어떻게 해야지 은배랑 구별 못할까? 아무빙을 존나 치면은 은배랑 구별 못하겠지?
어, 쟤도 좆됐다.
왜? 존나 공격적으로 해야겠다.
확실히 단식은 안 좋아진 것 같아.
아, 근데 단식은 약간 조건을 너무 많이 타. 딱, 나 타곤상한테 네가 먹을 거 알았는데 <laughs> 클릭을 잘 못했다? 그래가지고 네가 먹을 거를 내가 쳤어. 가자.
아씨.
잡았다. 아, 한테 하나 남네. 근데 너무 아니라다. 게임하는 게. 나 하나 먹으면은 나와. 근데 혼자 먹어야 나오거든? 그러니까 라인 하나 더 하자. 같이 먹고 어차피 같이 먹을 수밖에 없어. 정글 미드.
해볼까? 이게 좀 위험하네.
아, 이거 원래 갔겠다, 이거.
근데 상관없어. 제가 킬을 좀 먹었네. 이렇게 죽어줘야지 은배인지 아닌지 구별 더 못하거든. 나였으면 이거 BF 욕심 잘 안 냈어. 심지어 미드에 트런들이 보였고 내려가는 게 보였는데도 당해준다? BF는 나왔어. 딱 연운밖에 못 가져올걸? 이거 내가 먹고 대포 네가 먹으면 되겠다. 자, 이미 잡았어. 씨발년들.
야, 너 그거 위험한데? 야, 맞아?
<laughs> 아니, 비정풀이 무슨 10촌 줄 아는 것 같은데? 여기 다 이제 할 줄 아는 사람들인데 미드 정글 다 안 보이긴 해. 그럼 내가 막아줄게. 어?
아,
일단 그램 피했어. 아, 나쁘지 않아, 근데.
아, 이거 제가 모르고 있으면서 더블 같이 눌렀어요.
아, 실수한 거?
예.
<clears throat> 아, 근데 쓰레쉬가 자기 킬각 모르고 같이 죽어줘서 나쁘지 않아. 아, 근데 이
와, 개꿀
정도 막 했으면은 구별하기 존나 힘들 거야.
잡은 것 같은데?
이제 풀 되나? 아, 나이스.
얘 봐주면 될 것 같은데. 어! 어! 어, 개해봐야. 쓰레쉬 이 강화평타에 한 방에 죽었어. 나 절단검 돌리고 있었는데.
레전드다.
나 가, 나 가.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아, 너무 아쉬운데?
아,
아, 씨발, 진짜.
그랩, 그랩 안 걸렸으면 잡았는데.
그럼 누가 걸렸는데? 너야?
제가 걸렸어요. 아,
나 이거 다이브 하려고 하겠구나.
다이브 되나?
내가 스킬 맞으면 되겠다.
이러면 못하지. 아, 근데 제드가 안 보이네.
<clears throat> 안 당해, 안 당해. 제드한테 당할 필요 없어. 제드 보니까 지금 신드라한테 절고 있어. 고정. 내나 새끼야. 나 공대 이제. 가볼까? 나 힐 준다. 고정, 새끼야, 고정. 고정. 들어가고. 다이브 가자. 이에 내가 바로 해줄게. 근데 그부가
하자가 있긴 해요.
top으로 가자.
네.
용 2번?
아, 꺼져라, 이 씨발년아, 이거. 아, 씨발, 똥싸개 새끼가. 근데 쟤는 왜 CS 25개냐?
그럴까요.
똥싸개가 아니었네?
잡았는데?
들어가고. 씨발, 우리 구원병 간다. 구원병 간다.
어,
구원병 간다.
살려줄게. 어. 에?
아! 아니, 한 번만 갖고.
아, 니.
아, 꺼져, 신드라, 씨발년아. 오는 상대 바로 싸울까? 나 총 존나 좋아.
응.
나 공도 되네. 오는 것도 없다. 그냥 빨리 밀고.
한 달 밀고 미드.
이달 밀고. 가자, 이거. 천천히. 와, 이 킬을 네가 먹을 수가 있네? 확실히 WD이 세긴 세다.
응. Q를, 아, mana가 없네. 제가 1,700원인데.
나 1500원. 니가 킬을 좀 먹었나 보다. 나 총은 별로 안 좋긴 한데. 이거 이길 것 같은데? 입 털어, 이거 빨리 사랑하지. 아이씨.
<laughs> 너무 권총 같잖아.
아, 씨발.
음.
아, 뭐야, 레드. 아니, 이거를 아플 칭찬 안 한다고? 세트 한 번 죽게 놔둬야겠다. 우리 팀 다 도와주네? 좀 그렇네. <laughs> 근데 얘 너무 빨리 터트리면 이거 어디가 얘? 뭐 하는데? 안 맞아, 씨발. 뭐 새끼야. 지랄하네.
아, 근데 방금 진짜 존나가 잘해.
근데 너가 잘했을걸? <laughs> 나는 그냥 할 거 했는데 애들 다 죽던데? <laughs> 씨발.